번째 차례 봤고요. 행템 구경 한번 해볼게요. 자, 보자고요. 똥채찌개 2배 이동 끼고 오셨고 반지에 올림픽 개최 비용. 자, 다크사이퍼 행템입니다.
4,
빗배지에 더블. 오, 후라. 그래요. 야, 카인 좋다. 더블 증가 사장님. 빛 무한가의 채찍의 홀짝.
더블,
뜻초의 공방. 빛 배지의 워드 반철맵. 저의 행템 보여드릴게요. 저의 행템은 대가의 건설 장비의 배지, 사장님의 홀짝 여행권, 슈퍼 탑레이서의 향수 헬멧, 그 다음에 황금 프리패스의 공방 이렇게 끼고 다크레이나를 끼고 왔습니다.
더블, 8,
더블 8. 보조님 방제 바꿔요. 이따 바꿀게요. 자, 10으로 갈게요.
더블,
인사말 누가 해놓은지 모르겠는데 나는 저렇게 써놓은 적 없는데 부주가 바꿔놨어요. 자, 여기서 욕심내서 사먹고 갈게요. 그렇죠.
4,
오케이, 좋구요. 그 다음에 9 하나 먹고요. 관광지 2개 영유하고 갑니다. 따라따.
더블,
야, 선풍기를 치면 춥고 이거. 아, 이 선풍기를 끄면 덥고 미치겠네.
7, 더블,
형이 한 거 아니었어. 내가 한 거 아니었어.
포춘카드,
그래서 누가 한 거야 이거 그러면? 선풍기 틀면 추우면 제가 안아드릴게요. 일단 자르고 오면 괜찮아. 자르고 오라. 그럼 내가 안길게 너한테. 자르고 와.
12,
자, 여러분들 여기서 더블 12 노려봅니다.
9,
큐네 이런. 그러면은 3건 카인, 아이고 어차피 3건짜리가 있으니까. 그래요 대가님. 아, 대가님 안 오시네요.
10,
그건 내가 했어요. 그건 내가 했는데 요거는 누가 바꿔놨는지 모르겠어. 노잼 아닙니까? 과금을 하면 많은 걸 얻을 수 있어. 참 이거 띄어쓰기도 다 틀렸어. 노잼 아닙니까? 끝이 났네요.
놀이기구,
그러면 되겠구나. 자, 그럼 저는 편안하게 씹 먹고, 아하이, 참 이거 두 개 다 뺏기겠네 이거. 대가님이 또 안 오십니다.
9,
템 아까 보여드렸는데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더 있네요. 찍 아른거려요. 안돼. 존나 아낌없이 주는 랜드마크 브로커 아니겠습니까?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놀이기구,
놀이기구 건떨. 그래, 그거 신나게 지어라. 나는 3라인에만 하나 먹으면 돼. 야, 근데 또 사이퍼 여행을 가고요. 대가 진짜 안 터진다.
놀이기구,
자, 11 가봅시다. 그렇죠. 일단은 11 좋은데 제발. 제발 대가님. 아이고 대가님, 그래요. 여기서만 터져주시면 됩니다요. 아유 대가님 감사합니다요.
끝이 났네요. 이거 본방인가요? 예, 본방이에요. 내가 지금 말하는 게 이런 채팅이 이렇게 보여. 야, 다크사이퍼 주작 아니야? 야, 이것 봐라. 포모나 색상에 이거 냄새가 나는데? 냄새가 나. 어? 야, 이 개목걸이 졸라 잘 쳐집니다.
8. 포춘 카드.
뽀쪽 카드. 이번 이벤트 금요일 5 시간까지요.
My turn.
5 o'clock까지요. 더블 12.
더블 12.
또 이거 한번 땡겨줘야겠구만. 아, 참. 아, 여러분들 준비하세요. 나와 함께 스프라이트 샤워는 못하겠네요. 자, 프리패스 가자! 에이. 에헤이.
8.
8. 일단은 사정권 좋아요. 거기서 가만히 기다리고 있어요. 자, 그 다음 거 봅시다.
더블
아, 더블 8로 사이퍼는 도망가고요. I fancy you, 우우우, 더블 E.
더블
아, 얘 오버하는데 좀 이거, 아, 여러분들. 이거 다크사이퍼 저가 감히 말씀드리는데요.
5.
이 냄새가 납니다, 이거. 지금 추컨이랑 여행이 장난이 아니야. 제가 봤을 때 이거 좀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뒤가 구린 냄새가 나는데요. 아님 말고.
더블
아유, 더블로 이렇게 뭐 이렇게 다들 도망가니. 같이 놀지. 박사가 잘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더블 6.
W.
포춘 카드.
뽀쪽 카드 알고 왔어! 아이고, 왔어. 일로 와, 일단. 아유, 잘했어, 잘했어. 나와 함께 샤워하러 갑시다. 스프라이트 샤워합시다잉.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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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유, 그렇죠. 서비스로다가 천사카드 찢어드리고요. 자, 카인님 안 오시나요? 뭐야?
더블
카인 공방이야? 공방 어디 있었어? 와, 극혐이다, 이거.
성공.
야, 이 카인이 땡겼어야지 자산이 훅 올라가는데요. 파팅님 서비스 잘 받으셨네요.
더블
공방 어디 있었던 거야? 아, 또 초에 있었구나. 오케이. 근데 레이나의 슈곰이 잘 맞지 않음? 근데 낄 자리가 없음. 나한테 왜 그럼? 감정이 있어서 그래. 유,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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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자, 카인이 관람차를 들어가주면은 저는 일단은 더블 2를 노려볼게요. 그렇죠. 또 여기서 sniping하고 있읍시다. 저격 들어오면 조져보도록 할게요. 과금은 400 정도 했어요. 아이, 저이씨, 오토 이게.
My turn.
하하하. 자, 지금 또 누가 보이스피싱 걸었는데, 자, 보이스피싱 누가 거셨는지 한번 걸어봅시다. 그만해요! 그만해요! 차단합시다. 아유, 뭔 개소리라는 거야, 이것도. 차단하고요, 그냥 넘어갑시다. 아, 드디어 15연승 넘으셨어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 이거 솔직히 10 극혐 아닙니까, 이거? 여러분들, 이 10 극혐이죠? 야, 이런 관종이 있을 수가 있나? 바로 그냥 차단했어요.
My turn.
이런 보이스피싱 같은 새끼를 만나. 자, 여기서 4 노려봅니다. 뿅. 그렇죠. 일단 관람차 먹고 지나갈게요.
이럴
와, 이거 김 사장님 근데 지금 왜 오셨어요? 제발 프리 패스. 제발 free pass. Free pass. 아우 씨. 아, 프리 패스가 나와줬어야지. 바로 그냥 끌어당기는 각인데 말이야. 자, 여기서 이런 싹퉁바가지 없는, 허씨, 짜증나. 아, 짜증나. 거기다가 3권은 또 왜 하는 거야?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아이, 진짜. 자, 전사카드 들어갈게요.
방어 카드 사용.
뭐 하자는 거야, 지금? 어? 짠 거야, 둘이서?
더블 12.
더블 12. 메론까지 날렸네요. 그래요. 한번 봅시다. 요거 내가, 저가 비록 1등은 못할지언정, 파랭이 크리스틴은 죽이고 지옥 가겠습니다.
더블 12.
더블 12. 아우, 얘네들 더블 진짜 잘 치네.
카드.
모노레일도 잘 가고.
My turn.
재수없다. 12 갈게요.
더블 12.
그렇죠. 간만에 12 좋고요. 3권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엽!
있어요.
그렇지. 대가님 어서 오시고요. 자, 그렇죠. 그럼 다시 한 번 더 7. 그렇죠. 한 번 더 대가님 조져봅시다. 대가님. 그렇죠. 아, 대가님 만족하세요. 고정 콜도 요게 1라인에 바꾸고 갑니다. 살아있는데 말이야. 휴작? 아, 두 번 연속 10상타 이득인요 아닙니까? 아, 요정님 보고 계셨어요. 유튜브 구독하고 오셨어요. 잘하셨어요. 대가 나만 안 터지나봐. 와, 오케이요.
지역이 My turn.
Good.
놀이기구
자, 지금 레벨 3 오픈 대리가 또 들어왔네요. 자, 요거 한번 가봅시다잉. 7로 가면은 한번 공허 매칭 날려주겠네요. 알겠습니다. 프레공님 확인했어요.
더블 4
저번에는 똥거 뽑아. 야, 레벨 3 대리가 슬슬 들어오네요.
7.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포춘 카드. 카드를 보관합니다.
뽀쪽 카드.
자, 뽀조님, 초랭이 혼자서 비즈니스 하는 것 같아요. 냅둬요. 뭐 랜드마크가 좀 있으시니까 금방 올라가셔요. 근데 뭐 624만원이면 적은 돈도 아니네. 2렙에서 노가루로 나왔다고? 허허이, 거참. 그런데 밟지 말라니까 그거. 천사카드 나온 거는 이득으로 생각됩니다. 8 가자. 그렇죠. 주컨 좋죠.
이럴 수가.
그렇죠. 사장님 좋죠. 자, 여기서 프리패스 한번 노려봅시다. 프리패스 가짜! 아이, 아이, 너무 많은 걸 바랐네요. 에헤이, 에헤이. 풀발. 자, 사이퍼가 지금 좀 무서워. 근데 얘가 워낙 주컨이 잘 터져가지고. 자, 여기서 어디 갑니까? 회전목마 가네요. 그러면 땡겨야지. 기다리고 있어. 아, 현님 어서 오시고요. 푸페 여행 갔나 진짜?
4.
4. 어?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laughs> 아, 여러분들 모여라 모여라. 여러분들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먼저 크리스틴님 모시고요. 다음으로 그 다음에 사이퍼님 모시고요. 그 다음에 카이님 모실게요. 잘 쓰겠습니다. 카이님 파산당하셨고요. 잘가요. 빠빠이. 중 하나.
지역이 입수되었어요.
좋아. 뭐야? 자유이용권 터진 거야 이거? 개꿀. 아이, 달달하다. 아유, 배부르네요 이거. 아유, 달달하구만.
My turn.
자, 여기서는 저는 더블 E. 아, 그냥 땡길걸. 그냥 땡길걸. 아, 저변 확대하려고 2를 노렸는데요. 아, 요거 살짝 아쉽게 되었네요. 이 라인으로 가서. 그러니까 땡길걸.
8.
그렇죠. 자, 8 의무실에서 안 나오고 있습니다. 큐브에서 아직 안 깠어요. 지금 요거 하고 들어갈 거예요. W. 좋아. 딱 기다리고 있어. 파스티벌 없고. 딱 요 내가 여기 땡겨줄게. 요 주변에만 있어봐라.
8.
왜 이래? 얘 이상하다니까. 얘 더블도 너무 잘 나오고요. 하이바도 너무 잘 나오고요. 이게 이상하다니까 이거. 냄새가 나. 구린내가 나. 11. 그렇지. 일로와. 어디가?
11.
어디가? 아, 어디가, 어디 그렇게 멀리 가? 일로와. 일단. 자꾸 도망가고 있네 이거. 그렇지. 일로와. 안돼. 가만있어.
6.
보이지 않는 야바이. 뽀종님 안녕하세요. 비빔밥 먹방 모여주세요. 그 먹방은 그 여기 봐봐 이거 얘 이상하다니까 진짜. 야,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일단 견제를 들어가 줘야 될 것 같은데 더블이 노려볼게요.
7.
에헤이.
이럴
야, 닥사이포 저 좀 냄새가 나. 구린내가 나. 자, 두 번째로 가능할 것 같아요. 레벨 3 오픈 대리.
포춘 카드.
S뿔 합성 이벤트 때 가시지 이거.
닥레예요? 예, 다크레이나입니다. 아이, 누가 그 간지 안 나게, 어? 네, 간지 안 나게 그냥 레이나를 써.
실패.
간지나게, 다크레이나 정도 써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스케줄 이제 3개 있어요. 어디 갈지 봅시다. 오, 1라인 콜도그 노리시네. 홀짝을 써야겠네요.
기억이 인수되었어요.
<laughs> 레이나 무시하지 마세요.
살.
저 레이나 쓰는, 아, 길었나요? 그렇죠. 일단은 맞고 갑시다. 근데 제가 여기서 3건을 해요. 일단 3건을 했는데 뒤에서 진짜 사이퍼가 더블이 나오면 집 주작인 거야.
기억을 인수했어요.
진심. 다음 턴에 한번 보자고요. 자, 여기서 하나 먹고 갑니다. 예, 지금 시작하면 갑니다잉. 진짜 더블이 나오면 이거는 아닌 거야. 그렇죠. 오케이. 일단은 5.
My turn.
그러면 한번 땡기고 가야겠다. 몸에 근질근질 하구만.
더블.
지랄하네, 씨. 뭐야, 왜 11. 으아, 야, <laughs> 불발이네? 아이, 개 같은 거 진짜. 자, 9 모노레일 가서 기다려볼게요. <laughs> 아, 메롱하는 거 맞아. 와, 더블 2.
더블.
얘 인순 또 왜 안 했어?
7.
7.
포춘 카드.
투독을 노려요, 그냥. 아, 그래도 여러분들 레이나는 자존심이 있습니다. 자산승리 아니면 파산승리가 레이나의 자존심 아니겠습니까?
포춘 카드.
자, 퍼레이드카 어디야 또? 아이, 아이, 어?
나이스!
이거 봐라. 진짜 미치겠네.
My turn. 놀이기구 가세요.
이건 어쩔 수 없이 일단 견제각입니다. 드롭타워 들어갈게요.
이럴 수가.
야하하하.
기억을 인수했어요.
야하하하. 야, 이거 봐라. 주작 아닙니까, 주작? <laughs> 트리플로 그냥 끝내라고?
10.
<laughs> 안 돼. 저는 땡겨서 이길 거예요. 어? 나 사이퍼 파산 승리는, 파산하는 거 꼭 보고 말 거예요. 사이퍼 꼭 죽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My turn.
죽일 거야. 더블 12. 9. 아이. 아이. 아, 참. 일단 2라인. 왜냐? 레일로드건 한번 먹으려고요.
7.
7.
포춘 카드. 카드를 보관합니다.
카드를 보관합니다. 아, 여러분들 제가 이기려고 했으면 진작에 이겼죠. 근데 저는 즐기고 있습니다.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예, 지금 즐기는 자 모드입니다. 와, 드롭타워 들어가는 이 미친.
Yes.
야, 진짜 얘 너무 잘 들어간다.
My turn. 놀이기구.
주컨 너무 잘 박힌다. 이거 주작 아닙니까, 솔직히? 그러니까 빨리 더블이 나와줘야 돼, 제발. 아, 우주렴성 가자, 제발. 제발.
10.
<laughs> <laughs> 예. 아, 안되겠다. 아, 그냥 투덕으로 끝내버릴게요. <laughs> 투덕으로 마무리. 아, 이겨 봐야지. <laughs> 아, 나 사이퍼가 이렇게 잘할 줄 몰랐어. 아, 이렇게 하고, 예, 자존심 버리고 투덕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